안녕하세요. 알았던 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걸 이제 회사 사람들이 다 알아버려가지고, 그룹장님이나 다른 동료들이 다 알아버려가지고 이제 좀 유튜브 하는 게 좀 부끄럽긴 한데, 저번 시간에 이제 인도에서 사용하면 유용한 앱들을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제 파트 1, 파트 2로 나눠 드렸는데, 그게 좀 인도에서 살아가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제 오늘은 이제 인도에서 앱도 좋지만 한국인으로서 이제 외국에 살다 보니까 좀 외국인, 즉 한국인이 겪을 수 있는 좀 어려움 같은 게 있잖아요. 외국인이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인데 인도 앱 같은 데는 당연히 모를 거고, 그래서 좀 그런 한인들이 많이 있는 약간 커뮤니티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코로나 시즌 때 왔기 때문에 좀 외부 정보 같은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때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고, 한참 코로나가 심해졌을 때 많이 활성화가 된 것 같아요. 그 이후로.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제 많이 정보 공유하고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좀 물어볼 때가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아직 간간히 사용하고 있고요. 저도 혹시나 좀 모르는 게 있거나 좀 뭐 이걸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아니면 예를 들어 내가 집을 구할 때 집주인이나 브로커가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이게 맞는 거냐? 좀 모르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앱은 아니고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인도에서 10년 거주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이제 또 식당, 한인 식당이나 좀 마트 같은 데도 연계돼 있다 보니까 요즘 같은 애는 직접 가지 않아도 주문을 하면 이제 집까지 배달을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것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분류를 하자면 이제 네이버 카페, 그리고 네이버 밴드, 밴드라는 앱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거와 이제 카카오톡 그룹톡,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제일 먼저 이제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한 3개 정도 있거든요. 이제 제가 링크 같은 거는 다 이제 하단에 이제 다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 찾아가시면 되고, 이제 간략하게 소개만 네이버 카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I love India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인도에 거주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제 좀 정보가 많이 올라와요. 최근에는 좀 네이버 밴드나 카카오톡이 좀 활성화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정보를 올라오지 않는데, 이제 한 10년 이상 계속 정보가 쌓여 있다 보니까 좀 옛날 정보더라도 좀 알 수 있는 정보가 많기 때문에 좀 옛날 정보지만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참조할 수 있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일 오래된 카페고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제 궁금한 걸 물어보거나 이제 답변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좋고, 두 번째는 이제 인도 여행을 그리며 라는 여행 카페인데, 인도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가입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뜸한데, 이제 인도 같은 경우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거주하는 곳이 약간 한정돼 있어요. 뭐 뉴델리나 뭄바이, 첸나이, 콜카타 이렇게 좀 큰 대도시 위주로 좀 한인들이 거주하고 있다 보니까 좀 외부 지역, 좀 시골이는 아니지만 좀 떨어져 있는 곳은 좀 정보가 많이 부족해요. 제가 말한 그 첫 번째 카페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사는 위주로 나오다 보니까 좀 정보가 부족한데, 이제 여행 카페 같은 데는 이제 꼭 사는 곳이 아니어도 되게 많은 곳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혹시 여행에 대한 정보를 얻거나 특정 지역에 대한 정보를 얻을 때 좋은 것 같아요. 뭐 각자 일장일단 있겠지만은 아이러브 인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 인도 여행을 그리면은 이제 좀 여행으로 많이 다니면 좀 살진 않지만 뭐 여행으로라도 많이 가는 지역 같은 곳에 정보를 얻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인도 약간 투자를 목적으로 좀 관심 있는 분들이 좀 가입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카페 이름은 이제 인도 넘버원이라는 카페인데, 이거 만드신 분이 되게 인도에 대해서 정보도, 기업에 대한 정보 같은 거나 뭐 그런 걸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게 보고 있고, 좀 투자에 관심 있거나 좀 그런 분들은 많이 가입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막 큰 카페는 아니고 최근에 생긴 카페라서 그런 큰 카페는 아닌데 좀 투자에 대한 정보가 좀 잘 정리되어 있어가지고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두 개와 별개로 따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카페 뭐 더 있겠지만은 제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이제 세 개 말씀드렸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네이버 밴드. 지금까지도 아마 가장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이버 카페하고 좀 별개로 이제 네이버 밴드는 뭐 페이스북이나 그런 것처럼 이제 SNS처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보다는 좀 더 빠르게 답변을 얻을 수 있고 이제 질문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네이버 밴드가 요즘에 제일 많이 가입을 했고 제일 활성화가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카페로는 이제 재인도 한인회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한인회에서 운영하는 카페다 보니까 좀 공식적인 정보가 많이 올라와요. 뭐 대사관이나 그런 데서 온 정보가 많이 있고, 이제 한국 사람도 제일 많이 가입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5,000명 정도 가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코로나 전에 한 10,000명 정도가 인도 전체에 살고 있다 그랬는데, 한 5,000명 정도면 이제 절반 정도, 50% 이상이 그 밴드에 가입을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뭐 웬만한 정보 같은 것도 많이 얻을 수 있고 좀 공식적으로 물어볼 때도 여기다 물어보면 되게 좋겠죠. 왜냐면 대사관 한인회나 대사관에 일하시는 분들도 여기에 올리면 바로바로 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같은 한인회인데 재인도 한인회가 약간 총 한인회라면은 이제 벵갈로르 한인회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벵갈로르에 잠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때 가입을 잠깐 했는데 여기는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데 좀 벵갈로르나 첸나이 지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가입하시면은 그 한인 회장님 분이 되게 답변도 잘해주시고 되게 빨리빨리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특히 뭐 벵갈로르나 첸나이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가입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NCR 지역, 델리, 구르가온, 노이다 지역을 이제 고민 밴드가 따로 있는데 3,000명 정도 가입을 해 있고 이제 아무래도 그 재인도 한인회 그 한인회 방보다는 좀 더 자유롭게 궁금한 걸 물어보거나 좀 생활적인 거를 물어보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일상적인 정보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가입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한국에도 이제 중고나라가 있잖아요. 이제 중고 물품을 파는 경우가 있는데 오신 분들이 이제 복귀해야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혹시 다시 한국으로 가셔야 되거나 아니면 인도를 좀 잠시 떠나야 되는 분들이 물건들을 되게 많이 올리세요. 특히 뭐 가전제품 같은 것도 냉장고, TV 같은 것도 자주 올라오고 뭐 소파나 뭐 생활용품 같은 것도 자주 올라오기 때문에 뭐 처음 오신 분들이 물건을 새로 사면 비싸니까 이제 중고나라, 인도의 중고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물건을 사시고 혹시나 내가 다시 다른 나라로 가야 될 때 가지고 있는 물건을 좀 싸게 처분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좀 뭐 인도 사람들한테 팔 수 있겠지만 좀 제 가격을 못 받을 가능성도 높고 말이 안 통하니까 좀 복잡한데 여기는 다 한국인들이 중고거래를 많이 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입해서 혹시나 살 물건이 있는지 혹시나 내가 필요한 물건이 올라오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식자재, 생활용품, 뭐 배달 업체 밴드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이제 집 밖에 못 나가다 보니까 되게 한인마트에서 배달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직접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집에 옛날에 그 코로나 시작하고부터 지금까지 이제 물건을 주문을 하면은 배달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직접 가지 않아도 뭐 이 밴드에 가입해서 어떤 물건이 있는지 보고 그래서 주문을 넣으면은 이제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경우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되게 저도 많이 이용하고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는 곳만 아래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혹시 필요한 한국 물건이 있으시면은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카카오톡 그룹톡인데, 옛날에 코로나 진짜 한창 심할 때는 막 <laughs> 글도 많이 올라오고 뭐 어떻게 살고 있는지 막 그런 것도 되게 많아서 좋았는데, 요즘에 좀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나니까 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는데, 여기도 이제 밴드보다 더 빨리 막 답변을 해주시니까 그래도 궁금한 빨리 물어봐야 될 때는 카카오톡 그룹이 톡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두 가지 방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대화 그룹이라서 이제 실명을 까고 들어가야 되는 곳이 있고, 이제 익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좀 실명으로 좀 물어보기 좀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오픈 채팅방을 이용하시면 이제 실명을 쓰지 않아도 사용을 할 수 있고, 이제 대화 그룹 같은 데는 실명을 써야 되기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제가 두 가지를 나눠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NCR, 델리 NCR 방이 하나 있고 벵갈로르 방이 하나 있어요. 둘 다 한 800명 정도 있는 방이니까 여기는 실명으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실명으로 함으로 하다 보니까 궁금한 것도 좀 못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좀 공식적인 정보 같은 게 되게 많이 올라오는 곳이고, 두 번째는 이제 오픈 채팅방, 이제 뭐 하나는 인도 전문방, 하나는 다른 하나는 이제 인도 비즈니스 방으로 되어 있는데, 뭐 둘 다 성격은 비슷한데 이런 데 좀 광고가 많이 올라와요. 식당 광고나 마트에서 하는 이벤트 그런 광고가 많이 올라와서 혹시 뭐 식당에서 뭐 주문해야 되거나 뭐 회식을 하러 간다거나 하면은 이 채팅방을 참조해서 뭐 여기 있는 뭐 사장님한테 직접 연락을 할 수 있으니까 카카오톡으로 뭐 그런 거 쓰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코트라서 하나 운영하는 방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공고가 올라오면 여기도 같이 올려주시더라고요. 뭐 다 전부 다 올려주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오퍼가 생길 때마다 올려주시기 때문에 혹시나 뭐 따로 취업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도 가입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시간에는 이제 인도에 사용하면 유용한 앱을 알려드렸고, 오늘은 좀 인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제 한인 커뮤니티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제 제가 말한 곳들은 다 밑에 하단에 다 링크 첨부해서 쉽게 가입하실 수 있도록 거기다가 링크를 다 걸어 놓을 거고, 참조하셔가지고 내가 필요한 곳이 있으면은 가입하셔가지고 정보도 얻고, 혹시 뭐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다 올려주면은 웬만하면 답변을 해주시더라고요. 오래 뭐 인도에 되게 거주하시는 분도 많고 이렇게 여러 군데 퍼져 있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다 물어보면 다 하시더라고요. 답변이 뭐 바로 오진 않아도 뭐 가끔 제가 뭐 너무 아파서 감기약을 사야 되는데 어떤 약이 좋을까 하면은 막 엄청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 이 약이 좋다 저 약이 좋다 그런 것도 해주시고 너무 뭐 감사하기도 하고, 뭐 많은 저도 도움을 얻은 것 같아요. 저도 한 2년 이제 햇수로 한 3년차 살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저도 실제로 많이 물어보기도 했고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혹시나 좀 한국 외국인으로서 이제 인도에 살면서 이제 좀 궁금한 점 같은 거 많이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하고 이어서 이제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거나 그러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